네, 1300년도에 조선이 고려였나요? 고려가 여튼 우리나라가 전 세계를 통일을 했는데 여러 지방마다 각 지역마다 말이 다르니까 그것을 이제 표준화시키는 작업을 했는데 그 표준화 과정에서 영어도 나오고 한글도 재정립해서 나왔다. 이런 이제 아이디어에서 출발해서 영어 훈민정음을 시작하는 겁니다. 자, 자음은 영어로 consonant라 그럽니다. 그 con은 합치다 이런 거죠. 그리고 소는 소리, 나, 소리가 나다 이런 뜻이죠. 소나. 그 다음에 낫은 기호란 뜻이죠. 그래서 consonant 이라면은 합쳐서 소리가 나는 기호 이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음이다 이런 뜻이죠. 자, 이번에는 L과 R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이렇습니다. 선민사상이 있고 천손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알로 이제 내려왔죠. 그래서 알에서 이럴 때 알 이러면은 우리가 계란이잖아요. 그때 란 리을이 알을 나타내고요. 거기에서 알에서 이렇게 알을 깨고 밖으로 세상을 나오는 걸 이제 깨다 해서 C가 되었고요. 그리고 밖으로 이렇게 좀 나오다 해서 이제 N, 니은입니다. 그리고 나와서 우리가 느끼고 깨닫고 한다 해서 K를 쓰고, 그리고 다시 또 깨달아서 여러 가지 일을 외적으로 일을 하고 또 날아가고 외적인 일을 하다 이래서 L을 쓴 겁니다. 자, 그럼 자음 L, R의 한번 뜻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L은 우리말에 날다 이런 거죠. 우리 일을 하다 뭐 이럴 때 활동하다 이럴 때 외적인 걸 할 때 이제 이게 L을 씁니다. 우리나라 말 상리을에서 왔습니다. 날다의 초성 상리을을 가지고 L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외적인 작용이나 활동, 그러니까 우리가 리하고 기에서 기적인 활동, 작용을 할 때 이제 L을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말로는 상리을이죠. 요즘은 안 쓰지만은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그 다음 R, R은 우리말에 이제 생각이 난다 이럴 때 난, 그러니까 내적인 작용이죠. 거기에서 이제 생각이 난다 해서 리을을 이제 초성 리을을 가지고 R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 뜻은 이 내적인 작용이나 활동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이게 R을 씁니다. 특히 이제 생각을 내다, 생각이 난다, 뭐 이럴 때마다 이렇게 R을 쓰는 겁니다. 자, L과 R이 있는 단어를 하나 예를 들어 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Lunar라고 있죠. 우리가 달을 어떤 작용으로 명명할 때는 lunar라 그럽니다. 우리 음력이라고 하죠. 그리고 뭐 조수간만이라든지 뭐 이런 달이 어떤 지구적인 작용하는 것을 달의 작용 이럴 때 lunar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달을 그냥 이름으로 명칭할 때는 moon이라고 하고 어떤 작용으로 볼 때는 luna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알은 <laughs> 눈알이야 이제 눈알인데 눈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로 돼서 외적인 작용을, lun은 외적인 작용을 이제 받아들이다. U니까 세팅하다는 거잖아요. 정립하다. 외적 작용을 정립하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N은 종성으로서 방금 나타나 있다. 이런 거죠. 현재 상태를 나타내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몸에 이 눈, 보는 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R 이러면요. R은 앞에 A는 우리가 제 첫 번째 모음인데 하나, 뭐 물질, 뭐 이런 뜻이죠. 어떤 걸 이제 뭐 지칭하는 것이고, 뒤에 R은, 이거 T가 된다. R입니다. R은 내적인 작용을 R이라 하는 거죠. 리얼이죠. 뭐 우리가 생각이 난다, 뭐 아니면 살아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걸 뭐 R이라면은 우리가 계란처럼 이런 것도 알이죠. 속에서 뭔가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R이라면 우리가 정신이라고도 하기도 하잖아요. 일단은 우리가 눈알입니다. 눈알. 그래서 <clears throat> 눈알이니까 우리가 밤에 어두운데 항상 우리 사람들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해서 달의 어떤 작용이다. 이렇게 해서 눈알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달을 이제 명칭으로 부를 때는 이렇게 moon이라고 하잖아요. Moon이라고 하는데 moon은 앞에 모하고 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는 우리가 모양이라든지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미음은 운방각에서 규정을 짓다 방이거든요. 그리고 오가 들어있으니까 완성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 모양 이런 뜻이죠. 모양, 모. 그러니까 규정을 완전하게 지었다. 이렇게 모죠. 그리고 온은 우리말에서 온전하다, 둥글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 뜻은 모양이 아주 이렇게 둥글게 온전하게 되어 있다. 둥근 모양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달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moon은 또 다른 뜻으로 우리가 모 이러면은 우리가 저기 어떤 우리가 생각이라든지 <clears throat> 어떤 것이 우리의 생각이라든지 행동이 이렇게 틀에 딱 매여 있으면 좀 이렇게 멍청해지고 이렇게 대한 멍청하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융통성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모의 뜻은 모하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모 이러면은 모온이니까 이거 우리 완전히 틀에 딱 모여가 있으니까 달하고는 관계없이요. 모온 이러면은 틀에 딱 완전하게 모여 있다, 매여 있다 이러니까 사람이 멍청하다, 멍청하게 보낸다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 또 이제 사람이 이제 막 규정에 막 탁 매여 가지고 있으니까 좀 나태하다, 뭐 생각이 없다, 뭐 이런 어떤 뜻으로도 moon이 쓰이고 있습니다.